교회의 기도로 차별금지법 제정을 막아서길 기도합니다. 천지를 창조하시고 자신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시고 사람에게 세상을 다스릴 권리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 사람을 만드셨지만 피조물인 사람에게 아바 아버지라 부르도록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모든 우아함을 상실하시고 생명을 내어주신 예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앞에 정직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여야 하나 자신의 정체성을 잃어버린 채 사단의 종노릇을 하며 영혼을 피폐케 하는 일들에 빠져드는 악함을 용서하여 주세요. 하나님의 창조를 알지 못하고 그 창조 질서를 거부하는 죄를 용서하여 주세요. 창조 질서를 벗어나 탐욕과 쾌락에 빠져 육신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빠지는 죄를 범함을 용서하여 주세요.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이 창조주에게 대항한 죄를 용서하여 주세요. 성경에서 명확히 죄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 죄라고 말하지 못하는 죄를 회개합니다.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시는 동성애의 죄를 허용하는 죄를 회개합니다. 동성애의 죄악에 대해 나와는 무관하다고 눈 감은 죄를 용서해 주세요. 동성애자들은 불쌍히 여기고 그들의 구원과 치유를 위해 기도하되 동성애의 죄에 대해서는 확고하게 죄로 인식하고 이 죄가 더 이상 이 땅에서 주인 노릇하지 못하게 교회가 더욱 강력하게 일어서게 도와주세요.
교회가 말세에 주님 닮은 거룩함으로 하나님 말씀보다 높아진 이론과 사상, 이념 앞에 주님 닮은 거룩함으로 힘을 얻어 진리를 과감하게 가감없이 선포하게 도와주세요. 성경 말씀에 따라 동성애를 죄라고 말하는 기독교를 혐오하고 반기독교적 감정을 부추기는 악한 사단의 세력은 예수 이름 앞에 굴복되길 기도합니다. 차별금지법이 통과된 나라에서는 동성애를 죄라고 말하면 오히려 그렇게 말한 것이 죄라고 목회자와 성도들이 핍박을 받습니다. 남녀 외에 다양한 성을 인정하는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다는 동성애를 죄라고 말하는 성경이 불법 서적이 될 수 있습니다. 기독교를 해체하고 교회를 말살하려는 세력이 있음을 깨닫고 교회가 깨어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싸움에서 오직 십자가를 바라보며 말씀으로 진리로 이기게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동성애의 죄를 합법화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차별금지법이 제정되지 않도록 끝까지 반대하고 오히려 동성애의 죄를 이 나라에서 몰아내게 되길 기도합니다. 차별금지법 제정 부산연대가 십사일 더불어민주당 부산시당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차별받지 않을 권리는 헌법에 명시된 권리라며 사회에 남아있는 혐오와 차별에 대응하려면 차별금지법이 만들어져야 한다면서 이십일 대 국회는 차별금지법 제정으로 시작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심상정 정의당 대표는 차별금지법 관련 토론회에서 이십일 대 국회 초반에 제일 호 법안으로 차별금지법을 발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차별금지법을 찬성하는 국회의원이 삼분의 이를 넘게 되면 차별금지 내용이 포함된 헌법 개정안이 발의될 수 있습니다. 백팔십 석 거대 여당, 여대 야소 정국의 이십일 대 국회가 삼십 일부터 시작됩니다. 굉장히 위험하고 중대한 역사적 문 앞에 서 있는 대한민국입니다. 차별금지법에 뒤꿈치를 물린 이웃나라들에서 교회의 권위가 내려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차별금지법은 나라의 성격을 빠르게 바꾸며 성경 말씀을 법정에 세우고 죄를 씌우며 벌금으로 억압하는 일들이 이웃 선진 나라에서 일어남을 접하게 됩니다. 청동기 시대라고 말하는 모세 때의 십계명 돌판에서부터 그 이전 첫사람 아담의 때, 그리고 오늘 또 재림의 날까지 오랜 역사에 사람을 다룬 책을 각 등장한 어린 사상이 예의 없이 법으로 정죄하겠다고 합니다. 학부모들이 차별금지법 제정을 반대하며 거리로 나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사랑하사 삼위 되시는 예수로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시어 자녀로 삼으셨듯 부모의 자식 사랑은 사람을, 나라를 세우는 위대한 일입니다. 인류사에 정의와 공의로 붉은 피가 흐를지언정 움직이지 않던 사람들일지라도 교회가, 목회자가 세상법으로 돈으로 재갈이 물릴지언정 때로 큰 움직임이 없던 크리스천일진데 학부모들이 거리로 나온다는 것은 가장 큰 문제가 나라에 임했다는 것입니다. 차별금지법이 통과된 나라에서 그들도 감히 상상하지 못한 일이 일상으로 밀접하게 들어왔다는 깨우침이었습니다. 단지 소수, 그들의 자유일 뿐 감히 내 가정에 들어오려 했으나 공교육으로 그 법이 교육 현장에 적용되어 나오니 부모들이 거리로 나왔습니다. 이제야 이 법이 어떠한 것인지 알았고 전면 폐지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캐나다도 미국도 그리고 프랑스에서는 십만 명의 부모가 거리에 나왔으나 우아하고 젠틀하게 소수의 개별 인권 배려라며 다수의 여유로 내어준 법은 후에 빼앗겼다고 정의되며 제자리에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어둠의 주관자는 차별금지법으로 나라와 교회를 끌어내리고 있으니 웃고는 있겠으나 오늘도 마지막 날의 무저갱의 운명을 알고 있는 그는 매우 예민하게 바쁩니다. 쉬지 않습니다. 동성애 합법에 이어 동성 결혼 합법, 근친 상간 합법, 수간 합법, 소아 성애 합법으로 성경의 권위를 반하며 질주하고 있고 일부 국가는 그에게 동의하며 자랑합니다. 주여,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고 행하는 이러한 일들을 주장하는 땅의 지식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국회의 사람들을 깨우시어 차별금지법 제정을 막아 대한민국이 멸망의 길에 들어서지 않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세요. 동성애는 가증한 죄임을 아는 의인들이 진리를 말하는 이십일 대 국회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세요. 하나님은 인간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고 생명을 통해서 번성하는 복을 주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생명 탄생의 소중함이 있는 창조 질서 속의 가족, 가정의 의미를 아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국회에서 소리를 높이게 해주세요. 믿음의 기독교 국회의원들이 개인의 영달과 집단 이기주의에서 벗어나 하나님 말씀에 어긋나는 법들 제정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반대하도록 도와주세요. 이십일 대 국회가 앞으로 사 년 동안 성경적 가치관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일하도록 하나님의 사람은 높이시고 악인은 내려주시길 간구합니다. 한국교회와 성도들이 동성애를 마음으로만 반대하는 것뿐만 아니라 성경에 근거한 법들이 주장되는 나라 되도록 기도하고 행동하도록 도와주세요. 동성애를 조장하고 미화하는 방송에 대해 항의하고 전화하여 방송도 더 이상 동성애에 대해 포장하지 않게 도와주세요. 차별금지법을 발의하고 입법하는 국회의원들에게 항의하여 국민을 위한 건전한 법들이 만들어지게 도와주세요. 대한민국이 경건하지 아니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들에게 대한 심판을 받지 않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세요. 소돔과 고모라와 같이 육체를 따르는 음란으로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지 않도록 한국교회가 동성애 저지를 위해 힘을 쏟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성경은 성령을 따라 유한한 땅의 시간을 뜨겁게 달리며 땅의 민족들이 자신의 언어로 구원의 주 예수를 만나도록 일하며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스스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 선한 길, 성령과 함께하는 축복을 받은 제이의 선교대국 대한민국입니다. 바로 앞에 형제된 미국에서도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서 이후 법조계 뉴스에 크리스천이라는 구별된 족속이 등장하며 법과 싸우는 내용이 곳곳에서 등장합니다.
친구들의 역사를 잘 살펴 말씀을 취하며 지혜롭게 싸워나가길 원합니다. 성령님, 함께하시어 주의 기도가 이 땅 기도의 집인 자녀들과 함께 이루어가는 기쁨을 간구합니다. 주의 은혜로 하나님의 나라, 위대한 대한민국으로 이 싸움에서 승리하길 소원합니다. 어느 파수꾼의 기도처럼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고 때로는 필요하면 시위도 하고 집단 행동도 하나 그것만이 전부가 아닌 실제로 악함을 제약하고 선의가 확대되도록 교회가 부흥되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을 앙망하고 바라는 자는 구원을 얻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감사하며 하나님의 자녀답게 거룩하게 살아 의롭다 인정받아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얻는 나라 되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의 창조 질서 속에 주님의 위대하심을 더욱더 높여 찬양소리 가득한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레위기 십팔 장 이십이 절 말씀. 너는 여자와 동침함 같이 남자와 동침하지 말라. 이는 가증한 일이니라. 로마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부릴 듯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꿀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눈 보기 원해. 내 사랑, 내 사랑, 내 예수 사랑해요.